알짜만 쏙쏙! 일본어 N3 문형 100.
ときに。
과거, 현재, 미래 등의 다양한 시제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時 앞에 오는 동사에 따라서 순간을 나타내는 경우나 기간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접속 형태는 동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모두 보통형에 접속해서 사용합니다. 단, 나형용사와 명사의 경우 현재형에 접속할 때는 나형용사는 나, 명사의 경우는 노에 접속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둬야 합니다.
コーヒーを飲むとき、砂糖とミルクを入れます。携帯を忘れたときは本当に困りました。運動をしているときには何も考えません。アルバイトが朝早いとき、前の日に早く寝ます。野菜や魚は新鮮な時に調理した方がいいです。洗濯は休みの時にまとめてします。
도끼 앞뒤의 문장을 살펴보면 시제에 관하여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갈 때 했습니다. 의 경우에는 일회성을 나타냅니다. 갈 때 합니다. 의 경우에는 매일 습관을 나타냅니다.
朝会社に行くとき、隣の家の人に挨拶しました。朝会社に行くとき、隣の家の人に挨拶します。
뒷문장이 현재형일 경우에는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일임을 기억해둬야만 합니다. 갔을 때 했습니다. 의 경우에도 1회만 나타냅니다. 갔을 때 합니다. 의 경우에는 습관을 나타냅니다. 단 여기서 타형을 썼지만 과거형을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朝会社に行ったとき、課長に挨拶しました。朝会社に行ったとき、課長に挨拶します。